2019 경상북도 중소기업대상 시상식이 지난 23일 열렸습니다. 영천시가 완산 일통 마을회관에서 순환버스 개통 행사를 가졌습니다. 정병호 재대구 영천향우회장의 취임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영천시 새마을회가 2019 영천시 새마을운동 종합평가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2019 경상북도 중소기업대상 시상식이 지난 23일 열렸습니다. 경북도는 중소기업 대상 후보 기업으로 추천된 중소기업에 대해 서류 심사, 현장 실사 등 엄격한 심사와 재무 건실도, 산업재해율, 공정거래 위반 등을 전문기관을 통해 검증하고 지난 4일 열린 중소기업 대상 심사위원회에서 9개 기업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종합대상을 수상한 주식회사 SMI는 유전용 기계 부품을 제조해 미국 등에 대부분 수출하고 있으며 기술 중심의 고성장 기업으로 특히 고용 창출 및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기업 지원과 일자리 창출, 민생에 재정을 집중 투입해서 체감 경기를 끌어올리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영천시가 24일 완산 일통 마을회관에서 순환버스 개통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개통 행사에는 최기문 시장을 비롯한 박종훈 시의회 의장, 김선태 우애자 의원 및 지역 주민 등 50여 명이 참석해 버스 개통을 축하하고 안전 운행을 기원했습니다. 순환버스 운행은 지난해 9월 금호읍 대미리 일원을 시작으로 올해 화산면 연계리 일대 운행을 개시해 대중교통 미운행지역 해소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번 노선은 화산면 일대에 운행 중인 순환버스를 연계해 운행하며 영천터미널을 기점으로 영천초등학교, 시장 사거리, 미소지움, 완산 1, 2통을 거쳐 동부동 조교파크 골프장, 장천마을까지 1일 4, 5회 운행될 예정입니다. 정병호 재대구 영천향우회장이 취임식을 갖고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재대구 영천향우회는 지난 23일 대구 수성구 인터불고 호텔 컨벤션홀에서 제45차 정기총회를 갖고 정병호 회장 취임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이 취임식에는 최기문 영천시장, 박종훈 시의회 의장, 김장주 전 경북도 행정부지사 등 대구 경북 지역 인사, 향우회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해 화합과 우의를 다졌습니다.
신임 정병호 회장은 향우 회원님들의 단합과 서로 간 우의를 다지고 소통하며 향우들 간의 친밀한 교류를 통해 새롭게 변화하는 시대에 맞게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향우회가 되도록 가교 역할을 하겠다고 취임 소감을 밝혔습니다. 신임 정병호 회장은 북안면 출신으로 주식회사 그라비아 인쇄 잉크 대표이사를 맡고 있으며 사단법인 한국경영혁신 중소기업 대구경북 연합회장을 역임했습니다. 영천시 새마을회가 지난 20일 2019 영천시 새마을운동 종합평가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년간 영천시 새마을운동의 추진 실적을 종합평가하고 일선 지도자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마련된 이날 대회에서는 새마을운동 발전 유공으로 동부동 최해곤 협의회장 및 현명자 부녀회장의 장관상을 비롯한 도지사상, 시장상 및 시협의회 회장상 등 47명의 새마을 유공 지도자들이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읍면동별 종합평가에서는 화북면 협의회 금호읍 부녀회가 최우수상을, 남부동 협의회 대창면 부녀회가 우수상, 자양면 협의회 남부동 부녀회가 장려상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재활용품 경쟁대회에서는 청통면이 최우수를, 화북면이 우수, 화산면과 자양면이 장려상을 받아가며 한 해 동안의 새마을운동 마무리를 장식했습니다. 의성군이 2020 지자체 개최 국제경기 지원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총 38개 지자체가 신청한 이번 공모사업은 전국 지방자치단체에서 개최하는 국제경기대회 중 특색 있고 경쟁력 있는 대회를 선정해 10억 미만의 대회 운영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공모에서는 1차 서류평가와 2차 발표평가를 거쳐 의성군을 포함한 13개 시도에 22개 국제대회가 선정됐으며 군이 확보한 국비는 대회 운영과 홍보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